안녕하세요. 급등주킬러 구독자 여러분. 한 주가 후다닥 지나갔습니다. 오늘은 새벽에 추천드린 종목이 5시간 만에 20% 상승해서 전체 3등 종목이 나왔습니다. 어제 세 종목 추천드린 종목 중에 바로 케이엔에스입니다. 먼저 구독하고 들으시면 상한가 종목이 여러분의 종목이 될 것입니다. 케이엔에스는 금요일 새벽에 올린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6개월간의 긴 횡보를 딛고 올라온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? 9시 30분에 플러스 20% 최고점을 찍었습니다. 오늘의 대박 종목이고 아직 끝난 종목이 아니니 11,900원대 재매수 가능합니다. 이런 종목은 20% 상승하고 더 이상 가지 못하면 16% 정도까지 다시 빠질 때 미련 없이 전량 매도하시고 다음 기회를 노리시면 됩니다. 제가 이전에 매도 포인트를 짚어드렸죠? 9.8%에 20%, 14.8%에 20%, 19.8%에 30%. 그럼 70%이고 나머지 30%는 16% 정도에 매도하셨다면 평균 매도가가 플러스 16% 정도 나오실 것입니다. 20%의 한 방에 모두 매도해서 20% 수익을 내는 것은 쉽지 않으니 분할 매도하면서 비중 조절을 잘해서 최대 수익률을 노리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새벽에 또 추천드린 모바일어플라이언스도 오늘 5% 상승해서 귀여운 수익을 주었습니다. 이 종목도 2,100원대 대매수 가능하니 다음 주 재매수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. 새벽에 세 번째 종목 아진엑스텍은 더 귀여운 3.4%를 상승했고 계속 우상향 중이니 만약 빠지면 재매수 가능합니다. 새로운 종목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바로 와이어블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1373원 부근에 1차 매수하고 단기 목표는 1665원이니 다음 주 저가에 잘 매수해 보십시오. 1370원 부근까지 빠지면 적극 매수를 권합니다. 기존 종목 중 다음 주 또 기대되는 종목은 손오공인데 지금 매수하기 좋은 위치입니다. 또 NHN벅스는 다음 주 초에 상승이 예상되고 유진테크놀로지, 신흥SEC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며 단기 급등 가능한 종목입니다. 제놀루션도 바로 날아갈 수 있으니 저가 추매하면 다음 주 내로 수익을 줄 종목으로 생각됩니다. 주말에 또 좋은 주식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갈 터이니 기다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